네, 여기는 삿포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삼 일 뒤에 레일패스를 끊어놨는데 그거를 혹시 모르니까 자리를 예매해 놓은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삿포로역 가서 그거를 예매하고 다른 일정을 해야겠습니다. 제가 이 삿포로를 이 날짜에 온 이유를 여기서 하고 있네요. 세계 삼 대 축제 중 하나인 삿포로 눈축제. 와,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하지? 깜바레. 지금 삿포로로 가는 길에 레드라인이 보여가지고 그 홋카이도 구청사? 뭐 삿포로 검색하면 나오는 구청사가 눈에 딱 보여가지고 들어가 버렸는데 지금 뭐 공사를 하는지 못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짠넨ですね. 오씨.
家を焼かされて皆は逃げたりすると自分のうちにはいません。そうして逃げてるばかりから。
뭐지? 사이비인가? 쭉 와서 왼쪽 오면 이런 데가 있습니다.
ですか？
아, 아, 요, 予約できますか?
予約は、はい。
어.
北海道レールパスをお持ちなんですね。予約は、あ、にがつよっかとかですか？
網走から旭川まで
網走と旭川まで。あ、はい。
よ、よん日。
よんにち。あ、網走から旭川。
はい。
時間はわかりますか？
あ、し、知床から旭川と。
あー、知床斜里ステーションですか？
はいはいはい。ご、ご日、ご日、
응. いご日。
ご日が旭川、旭川 to 稚内。
응. から、응, 오케이. ろくにちが稚内から札幌。육 일 날에는 稚内에서 삿포로 첫,
아, ろ、ろ、ろ、ろく日旭川 to 稚内。
아, 육日? 목요일이에요?
원래, 원래, はいはい.
아, 월요일이에요?
원래, 원래.
음. 월요일 날 아사히카와에서 와카나이 맞죠?
와카나이.
그 사 일 날에는 아바시리 시레토코 샤리에서 아사히카와까지 가시는 거예요?
바로가 아니고 아바시리에 좀 있다가
음. 그러면은 지금은 그 아바시리에서 아사히카와 가는 기차 지정석 필요 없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없어도 탈 수는 있죠.
그냥 자유석이면 탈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이에요. 아사히카 한 삼십오 분 와카나에 다섯 시 이십삼 분 도착이에요.
네.
괜찮으세요?
네.
car three seat number eleven A. 그리고 그 다음 날 칠 일 날 와카나에 다섯 시 사십삼 분, 삿포로에 열두, 열 시 오십칠 분, car two seat number six.
네.
네, 괜찮으세요?
네. 그럼 이거를 놓고 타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개찰기에서는 이것만 넣으면 돼요. 기차 안에서는 이거랑 이거랑 보여주시면 되고요.
아,
네.
아,
괜찮으세요?
네. 네, 저는 방금 그 레일패스 열차 예약을 하고 나왔고요. 청사를 지나고 있는데 이 새끼가 페이크였어, 페이크. 저게 다 그림입니다, 그림. 청사 건물 자체가 아니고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지금. 제대로 놨겠네. 사면이 다 그림입니다, 그림. 찾아봤는데 여기서 걸어서 한 1시간 거리에 신궁이 있더라고요, 신궁. 일본 하면 또 뭐 절, 뭐 신궁이 그런 거 맞겠지? 약 한 시간 정도 걸어서 신궁 도착했습니다. 뭐, 뭐 진구로 돼 있는데 네, 신궁 맞겠죠? 저 끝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애기도 있고. 와, 멋있네 여기. 어, 여기 들어오자마자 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 저건가? 맛있을 것 같지만 일단 저녁을 맛있게 먹기 위해 참겠습니다. 솔직히 한국은 없네. 여기서 손 씻고 들어간 것 같아요. 안에는 예배 드릴 것 같아요. 예배 드리긴 귀찮으니까 산책 한 셈 쉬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오는 과정이 이뻤지 막상 오니 별거 없네요. 가는 도중 드림카 발견.
제가 차는 진짜 모르는데 분노의 질주를 보다가 닷지 챌린저를 도미닉 토레토의 차가 진짜 멋있는 거예요. 일단은 드림 카를 닷지 챌린저 그걸로 했는데 하필 또 일본 차네. 아하이 참. 여기는 또 왜 차들이 화나 있노? 왜 다 뿔나, 뿔나 있노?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다 뿔나 있노? 원래 저렇게 하나? 미안하다 얘들아. 두 시간 걸음 끝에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이 캡슐 호텔 휴게실에 만화책이 엄청 많더라고요. 다 있다, 다 있어. 여기 나름 멋있네. 지금 저녁 먹으러 스프 카레 스아게가 유명해가지고 스아게 플러스 앞으로 찾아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저만큼 건물 밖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이 층인데, 그래서 저는 옆옆 건물에 스아게 투 이길 나왔습니다. 그냥 배고픈데 또 피곤해가지고 아, 아 배고파. 아. 응. 안 가는 이유가 있었네. 오늘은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어, 홋카이도 동쪽 끝 우토로라는 마을로 밤에 버스를 타고 이동할 거기 때문에 숙소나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잡았습니다. 밤 열한 시까지 좀 여유롭게 있기로 했습니다. 네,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카페에서 나왔는데 시간 때울 거 없나 생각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지금 영화관에 왔습니다. 제가 일본어는 진짜 하나도 모르지만 한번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서 보니까 슬램덩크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내용은 대충 아니까 시간이나 때울 겸 일본 영화관에 왔습니다. 아니 뭐 여기 헤어질 결심 그것도 하던데 그것도 안 봤긴 안 봤는데 그냥 슬램덩크 했습니다. 예, 간혹 가다가 제 지인들이 슬램덩크 왜 보냐, 그런 애니 영화관 가서 안 본다 이러는데, 그거는 와 일본어도 모르면서 무자막으로 일본 영화에서 봤는데 또, 또, 또 울었어요. 또 뭐 슬램덩크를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아, 우리가 아는 명대사들 일본어로 하는 그 순간에 일본어를 몰라도 그, 명, 그 명대사가 다 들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라스트 일 분, 와, 진짜 그 연출이 씨, 말이 안 된다니까. 그리고 이제 송태섭 각성할 때 할 때, 그리고 이제 엄마가 와서 송태섭 엄마랑 한나랑 이제 와서
할 때 탁 치고 나갈 때 그때 진짜 카, 카타르시스가 이게.
남녀노소 불문하고 진짜 미친 영화입니다. 그냥 애니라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아니 오히려 이런 스포츠물은 애니밖에 못합니다. 이런 감동을 주는 게 진짜 좀 너무 답답해서 그래. 답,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너무 답답해서 보면서 딱 느낀 게, 와, 이건 애니가 아니고 내가 봤던 슬램덩크 만화가 움직이는 것 같다. 하, 진짜 안 본 사람들 진짜 꼭 보십시오. 진짜 진짜 일본 영화관 가서 혼자 구석에서 한 혼자 대여섯 번, 대여섯 번 울었습니다. 소신 발언하자면 애니 영화관 가서 안 본다 이렇게 무시하는 사람들 항상 아, 주토피아 진짜 인생, 인생 애니다. 너의 이름은 진짜 인생 애니다 이러고 있다니까요. 딱 그 영화 두 개 애니 무시하는 사람 특. 그 전부터 미야자키 하야오 이런 감독들의 애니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영화들을 친구들한테 추천해줘요. 근데 무시, 항상 무시하고 나중에 와서 와, 너의 이름은 진짜 최고다 이러고 있다니까. 물론 그것도 재밌지만 그것보다 재밌는 게 훨씬 많은데. 네, 이제 밥도 먹었겠다. 가방 챙겨서 노숙하러 가야 됩니다. 이제 뭐 슬리핑 버스 뭐 그런 비슷한 걸 타고 동쪽 끝으로 넘어갑니다. 네, 지금 삿포로 중앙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버스를 타기 위해서 여기 중앙버스 정류장에 와서 계산을 하려고 그 어떤 보안관 아저씨한테 물어봐서 열 시 반에 창구에서 돈을 계산하면 된다. 그래서 돈을 준비해서 딱 갔거든요. 근데 뭐 계산이 됐다네요. 난 돈을 낸 적이 없는데. 뭐 근데 불안하지? 아, 이건가? 아, 계산을 했구나. 네, 버스가 도착한 것 같아서 타러 가보겠습니다.
さんね。うーんと、シャリバスターミナルにじゅうろくばん席。はい。はい。あーはい。はい、こんばんは。うーんと、空いてればいいな。うーんと、座席がさんばん。あ、これ、これかな。
아, はい.
これですね。はい。引き知床ですね。
はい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
뭐지? 그냥 화장실만 있는 버스인데. 아무래도 잠은 불편하게 될 것 같네요. 그래, 이게 맞다.
이게 맞지. 돈 없으면 뭐. 씨.
はい、えー、それでは本日シャリバスイーグルライナー号ご乗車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このバス、えー、このに、えー、まず、えー、シャリバスターミナル、えーえー、最終トロ、えーえー、あらかじめご了承ください。えー、またこの便、えー、トイレ備え付けてありますが、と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ご了承ください。えー、またこの便、えー、夜行便と必ずお願いいたします。えー、また、えー、到着停留所近くなりましたら、えー、車内灯の方。
신기하게 운전 핸들이 오른쪽이나 왼쪽이 아니고 가운데 있어요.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여기 가운데 있죠. 어쨌든 이렇게 하루 밖에서 버티고 숙소 안 잡고 거의 슬리핑 버스가 될 뻔한 버스에서 한숨 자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새벽 세 시입니다. 어, 이거 너무 뜨거워. 패딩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뜨겁습니다. 다 뜨거워. 아, 뜨거워.